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신청.
대충 종이에 정리를 해왔는데, 안녕하십니까, 촌사마입니다. 아니죠, 촌사마 아니죠. 예전에 촌사마, 수치남입니다. 촌사마에서 수치남으로 이제 바뀌고 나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에 토크하는 컨텐츠는 처음인 것 같네요. 이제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는 농촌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지금 농촌에 뭐 여러 가지 뭐 문제도 있고 뭐 에피소드도 있고 뭐 재밌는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한데, 오늘부터 이제 농촌 이야기를 한번 풀어나가겠습니다. 오늘은 귀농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. 세 가지. 오늘 1편, 오늘 1편을 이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도박이 있습니다. 도박. 농사를 지으려고 귀농을 하면 사실상 이제 농사 짓는 날도 있지만은 이제 기상악화나 이제 농한기에 접어들면 쉬는 날이 꽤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런 날은 이제 뭐 쉬거나 자기 여가 활동을 하면 되는데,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모여서 놀기도 하고 술도 먹기도 하고, 이제 또 이렇게 사람이 모이면 특히 또 이제 수확기가 끝나고 농한기에 접어들면 주머니에 돈이 있죠. 돈이 이제 빚 갚고 남는 돈이 좀 이제 있을 거고, 이제 그 돈이 있는데, 이제 그 돈이 있으면 그 돈을 빨아먹기 위한 이제 또 사람들이 또 세력들이 생겨 있어요. 노름꾼들도 있고, 꽃뱀도 있고, 다방 아가씨들 꽃뱀도 있고, 뭐 여러 가지인데, 일단 농민들 짜먹기 위한 그 꾼이 있습니다, 이거. 근데 잘못 걸려가지고, 농사 짓고 남은 돈이라도 이제 그 다음에 농사를 지어야죠. 그 농사 미천인데, 그런 거를 이제 다 욕심 좀 내다가 다 까먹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대충 종이에 정리를 해왔는데, 음주, 도박과에 마찬가지로, 농한기에 이제 음주운전 요런 게 좀 많습니다. 농한기나 뭐 농번기에도 뭐 일하다 보면 농주로 이제 뭐 막걸리나 맥주 같은 거 한 잔씩 먹고 하는데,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음주 단속이 걸리거나, 사고가 나게 되면 뭐 진짜 뭐 인사사고가 나거나 해가지고, 아이, 모기 새끼, 모기 새끼. 아, 예. 예, 모기가 있네요. 그러니까 이제, 아, 어디가 이게 저게, 아, 여기 적어놨다 그래. 그래, 사고가 나면 뭐 벌금도 뭐 수백만 원 이상이고, 예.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이제 사고가 나가지고 인사사고가 나거나 해가지고 이제 뭐 구속이 되거나 하면 그 1년 농사는 망쳐버리는 거죠. 사람이 없으니까, 농사 지을 사람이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 이제 고초를 겪는 분들이, 그래서 이제 고초를 겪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예, 일단 그 두 번째는 음주운전, 음주와 관련된 운전. 그래서 음주운전 자체가 이제 그 피해자들에게는 한 가정을 파괴하는 그 범죄잖아요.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도시든 농촌이든. 이제 마지막으로는 좀 중요한 게, 네, 1번과 2번은 도박하고 음주는 이제 도시에서도, 예, 많이 있고 뭐 하기 때문에 거의 뭐 공통적인 거죠. 근데 세 번째 농기계 충동구매, 농기계 충동구매. 예, 누가 뭐 트랙터 좋은 거 샀다 하면 또 나도 또 좋은 게 사고 싶어요. 예, 뭐 저도 뭐 얼마 전에 뭐 우리 선배가 뭐 콤바인 1억 뭐 넘는 거를 하나 사가지고 제가 운반을 해줬는데, 아, 저도 그거 보니까 탐나더라고요. 새기게 뭐 소리도 좋고 뭐 당분간 수리할 것도 없고 참 뭐 보기 좋은데, 이제 그런 거 보면 뭐 또 하나 또 지르고 싶기도 한데, 일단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, 예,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. 그리고 이제 실제 또 농기계 농촌에 가면 뭐 수억대 농기계가 뭐 가시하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그 농기계 큰 거 있고 뭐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. 속 들여다보면 전부 빚이고, 예? 그 농기계 부채 때문에, 예, 부도가 나거나 뭐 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그러니까 경영이 어려워 가지고 뭐 땅 팔고 뭐 농기계 값 갚으려고 땅 팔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농사 규모도 작은데 농기계 이제 뭐 요즘 거의 빌려서 쓰진 않으니까 뭐 기술센터에서 빌려주는 동네도 있죠. 근데 빌려 쓰지를 뭐 개인끼리 잘 안 빌려줘요. 왜? 이게 빌려줬다가 문제가 생기면 서로 이제 또 책임 공방이나 또 서로 얼굴 붉히고 하기 때문에 서로 안 빌리는 게 맞고, 또 뭐 빌려주는 것도 좀 꺼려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농기계는 있어야 되고 이제 사는데 그게 전부 빚이죠. 농사 뭐 한 뭐 고추 농사 1000평 지어봤자 얼마 나온다고, 뭐 평당 순수익으로 따지면 10,000원이 나올까요? 1,000만 원 같으면 1,000만 원 가지고 1000평을 뭐 둘이서 지으려고 하면 허리 뽀라집니다. 뽀라져.
예, 그렇습니다. 예, 농사 지어가지고 수익이 크게 많이 남지 않습니다. 일반 개인이 특용작물이나 대단히 축산업이나 이런 거 하지 않는 이상, 예, 수도작이나 밭농사 조금 지어가지고는 일반 직장, 그 생활, 봉급 생활자 거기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. 예. 오늘 두서없이 또 얘기했는데, 예. 오늘 구독자 1000명 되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다음에 이제 얘기할 거는 이제 귀농할 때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세요. 호구가 되는 거죠, 이거 하면. 예, 요거. 그리고 그 다음은 농촌에서 연봉 5천만 원을 벌 수 있다. 이런 걸 가지고 한번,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수치남 물러갑니다.